멈춰! 멈추라고!
어, 오케이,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 조금만 앞으로 나가볼래? 왜, 나 지금 버그 났어. 자리 한 번만 바꿔줄래?
왜, 왜? 잠깐만.
너, 아, 입에 이거 물고 있구나. 떼가지고 넣어줘야 하네. 오케이, 됐고.
아, 야, 이 소리가 이 소리였구나. 그다음.
왼쪽으로 조금만 가고 멈춰. 내가 멈추라 할 때 멈춰, 그냥. 오케이, 가자. 멈춰! 오케이.
오! <laughs> 빼버려 또 뛴다.
야, 이 새끼야. 어, 완전히 돌리고. 출발. 멈춰. 오, 잘했어. 잘했어.
뭔 소리야, 이거?
모르겠다. 일단 직진해볼래?
출발이 안 되는데?
아, 바꾸라는 거네. 여기 무조건 번갈아 가면서 해야 하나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준아도 면허 땄어, 너?
나 아직 안 땄어.
아, <laughs> 나도 안 땄어.
근데 어느 정도 알고 있어. 너 땄어?
어, 나 안 땄지.
<laughs> 잠깐만.
아, 나 오늘 처음 그 앱 깔아서 해봤거든. 그 필기 시험 막 해주는 거 있잖아.
어, 아, 나도 깔아놨거든.
나 아무것도 없이 그냥 생으로 해봤거든. 근데 28점 나왔어.
어. 아, 난 깔아놓기만 했어. 걱정 마.
<laughs> 나 28점 나왔어. 아무것도 안 하고 생으로 해봤어.
오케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그 후진을 핸들을 왼쪽으로 한 다음에 후진을 조금만 하자. 오케이, 오케이. 후진 좀만 더, 좀만 더. 자, 좀 더, 좀 더. 오케이, 그만. <laughs> 그만.
잠깐만, 이거 설명이 이거 맞아?
왼쪽으로 계속 꺾어야 되거든, 이게. 기역자 형태여서. 아, 뭐야?
안 되잖아. 아, 이거 조금 직진하고 왼쪽으로 가는 게 맞을게. 너 면허 없는 게 맞구나.
어어, 야야, 차 돌아가자, 차 돌아가자.
아니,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laughs> 뭐 하는, 뭐, 뭐 하는 거야?
아, 야, 야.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야, 이거. 아, 고,
잠깐만, 꺾고, 오케이. 오케이, 꾹.
아. 이거 왼쪽으로. 아, 저기 키가 잘 안 보이냐?
어.
잠깐만.
이거 W 누르면 올라가.
아, 이걸 진작에 알려줬어야 됐네.
야, 이 새끼야, 이거 뒤에 적혀 있잖아.
어디, 어디?
<laughs> 아니, 왼쪽 시트를 봐봐.
어, 있다. 아, 피크. 어.
야, 이 새끼야.
아, 어쩐지.
읽어보고 하시라고요.
잠시 후.
또.
아, 이게 좀 길이 어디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길을 모르겠는데?
야, 자리 바꿔, 그러면. 길을 왜 몰라, 새끼야.
<laughs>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아, 저, 안 되나? 어떻게? 카드 어딨냐?
카드? 여기 있나? 아닌데? 이건 뭐지?
아니 잠깐만 뭘.
손잡이 아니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왜 뗐어 이거?
아, 그러니까 우리 면허 따기 전 예행 연습을 생각하자 우리 이거.
아니 내 영상을 누가 시야 안 보이는 데서 해. 말이 안 되잖아.
오케이.
핸들을 오른쪽으로 확 꺾어볼까? 뭐야 저 새끼 뭐야?
뭐야?
야, 쟤 고란에 있는데?
뭐 자해 공간에 다녀 뭐야? 우리 멈춰 있지 않았어?
야, 자유, 야, 우리 멈춰 있었는데 우리 와서 박았는데?
우리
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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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밟아.
뭐 밟는 거 같은데 이거 뭐? 괜찮은 거 맞지?
아니 아니 모른 척 모른 척해. 멈춰. 쭉 계속 가자 그냥. 우리 지금 햄버거 집으로 갈 거야. 아, 드리블스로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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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야, 멈추랬지 너 막내야.
안녕?
귀 좀 뚫어. <laughs> 너 먹고 싶은 거 뭐 없어?
햄버거 먹는 거 아니야? 나 햄버거.
오케이 햄버거.
오케이.
오케이 또 뭐? 뭐 시킬까?
치킨. 치킨, 치킨, 치킨.
오케이 치킨.
감티. 아, 다 시켜 그냥 종류별로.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거 야 이거 순서 맞아야 하나 봐.
아, 순서 치킨, 치킨, 치킨부터.
치킨,
감티.
감티.
음료수? 응?
안 되네. 치킨, 감티, 햄 아닌데?
시간 안에 뭐지? 아, 그럼 찾아야겠다. 자, 후진을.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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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야 됐어. 나 찍다가 됐어.
<laughs> 왜 된 거야?
오케이 출발.
주문된 거야 그냥? <laughs> 어, 뭐야?
어 주문됐어. 출발 출발 <laughs> 출발.
어떻게 한 거야?
야 돈 두 개랑 핸들을 돌래.
돈 줘 두 개 있지 않았어 여기?
아 돈은 있는데 핸들을 돌래 핸들.
어?
어, 그걸 줘야 안 돼.
이거 맞아? 아, 먹지 마 자꾸.
어 <laughs> 아 근데 이거 여기 설명서 보면은 이거 보면은 이거 그 창문 그거 여는 거랑 된다 하거든.
<laughs> 뭐 자꾸 먹어. 어, 어.
연동이 되는 것 같아.
오, 그러면 이거를 뽑아서 줘볼까? 요거 가져. 요거 줘봐. 내가 줄게. 이거?
아니 아니 그러니까 핸들을 거기 꽂는 거야. 그걸 거기 꽂아. 어 그렇게 그렇게.
어? 이거 <laughs> 와 된다.
근데 이 새끼 밥 주는데 왜 이거 핸들 줘야 하는 거 맞아? 야 이게 맞아?
이거 맞아?
<laughs> 일단 됐거든. 오, 야, 음식 많이 온다.
그래서 우와, 야, 왜 이렇게 많아? 오, 야 이거 핸들 줄만하네 이 정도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살다 살다 저걸로 운전할 줄 몰랐네.
이게 다 예행 연습이야, 준우야.
오케이 톡.
우리 이제 곧 이렇게 운전할 거라니까. 운전연습 다.
뭔 소리야? 아, 설마 우리 지하철도 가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직진 해볼까요? 지하철역인 것 같아 여기 지금. 맞네, 지하철이 내 계단이잖아 여기. 오, 오, 이거 맞아? 자, 직진, 계속 직진. 어차피 계속 내리막길이어서 직진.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탑. 직진.
직진.
자, 사람 지나다니고 사람 조심해야 돼. 사람 옆에 사람 오거든요. 자, stop, stop, stop.
난 안 보이니까 네가 말해줘야 돼.
오, 뭐야? <laughs> 칠 뻔했어, 칠 뻔했어 방금. <laughs>
아니 뭐 아, 확, 에, 뭐, 아니, 아니야 이거 한청이야 한청.
바로 옆에 확 지나갔어.
아니 이거 <laughs> 애초에 지하철 온 거부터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사람 실망하는 게 아니고 여기 온 게 문제잖아 그냥.
사람은 치면 안 되지.
아 돈 하나 줘야 해 돈.
기다려봐. 아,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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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많아, 많아.
이거 하나 더 있네. 오케이 직진 직진으로 바꿔. 오른쪽 바꿔 오른쪽 바꿔. 우리 방금 사람을 쳤어. 오케이 오른쪽 확 꺾을까?
야, 뭐 오줌 싸냐? 뭐 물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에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야 너가 싸는 거야 임마.
아, 뭔 소리야, 야.
너 할배잖아.
아, <laughs> 잠깐만. 아, 맞네. 할아버지구나.
너 지금 힘 조절 못해서 지금 줄줄 새고 있는 거잖아. 뭐지?
아, 반대로다. 3, 2, 1이다. 3, 2, 1.
아 그래.
됐어. 요.
그래 갈게 일단.
야, 잠깐만, 나가라. 나 위험하다는데, 여기?
몰라 그냥 가.
Let's go. 이거 불 켜자. 불 안 보인다. 불 켜자.
오케이 오케이.
자, 무서우니까 창문 닫고. 무서우니까 창문 닫고 일단. <laughs> 오케이, 킵 고잉.
오케이. 난 베이는 게 없어 지금. 아 바꿔야 한다.
오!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개 놀랐네.
아니 이게 무섭다고 근데? 이 개똥게임이 무서운 게 뭐가 있어?
왜 무섭지 않아? 지금 분위기가 너무 무서운데?
야 무서운 거는 네 운전 실력이야 임마.
아, 조금 앞으로.
우리 일단 에어컨을 그 약간 좀 이렇게 하자.
어, 나 얼었어. <laughs> 야, 얼마나 뜬 거야? 야, 온도를 그렇게 낮추면 어떡해? 히터 틀어줘. 오케이. 야야야, 서리 끼다, 서리 끼다, 서리 끼다. 그만, 그만, 그만. 야, 불 탄다, 말해, 불 탄. 야, 에어컨 트니까, 아, 이거 틀면 안 돼, 준우야.
와 개웃긴데 이거?
에어컨 틀면은 서리 끼잖아. 이게 확실히 공고간 티가 나네. 밖에가 뜨겁고 안이 차가우면 이게 서리가 낀단다.
그건 나도 알고 있어. 내가 그거 모르겠니?
<laughs> 아니,
안 되겠다. 넌 벌이다 벌이다.
뭐, 아, 살려주세요. 여기까지 할까? 피곤하면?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이건.
이거 저장 되겠지?
아니 이 게임이 그냥 힘들다.